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형님 누나들 반갑습니다. 요새 날씨가 너무 좋아요. 진짜 따뜻해졌잖아요. 자, 이제 겨울도 가고요, 따뜻한 봄이 왔습니다.
팀장님 오늘 특이한 차 준비하셨다면서요?
아, 무리하지 말라고 진짜. <laughs> 자, 오늘은요, 진짜 중고차 딜러도요 한 열에 아홉은 모르는 차, 진짜 유니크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유니크한 차요?
맞아요. 근데 이 차량 제가 왜 준비했냐면은 얼마 전에 저희 하이리무진 일자로 눕혀지는 차 있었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요새 뭐냐면은 차에서 주무시는 형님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차에서 잔다고요?
그래요. 근데 아무리 시트가 이렇게 평탄화를 한다고 해도 조금 굴곡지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허리 베기신다고 이 차는 안 되겠고 완전 평탄화되는 차량을 소개를 해달라 그러더라고요.
완전 평탄화된 차요?
예, 완전 평탄화. 그러니까 캠핑하실 때는 최적이야.
오,
왜냐면 짐 때려 박을 수 있고, 짐 빼고 나면은 거기다 매트 하나만 딱 깔면은 침대가 되는 거야.
그렇죠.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그렇죠.
어떻게 변하는지. 자, 첫 번째 변하는 모습,
와.
두 번째 변하는 모습,
오?
세 번째 변하는 모습.
에?
<laughs> 자, 이렇게 변하는 차량인데요. 이 차량은 또 기분도 좋은 차량이에요. 저희가 이제 매입하러 가면은 딱 이거 있잖아요. 알잖아요. 고피디도 세차 싹 해놓고 기름도 넣어놓고 타이어도 새 걸로 이렇게 교환해 놓으시는 인성 좋으신, <laughs> 우리 인성 좋으신 형님들이 있거든요.
와, 말만 들어도 기분 좋아.
자, 오늘은 기분까지 좋게 만드는 이 차량 보러 가실게요. 함께 가시죠.
영상 보러 왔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고 가야지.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형님 누나들 반갑습니다. 와우, 오늘은요 정말로 특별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실내가 변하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요새 이제 차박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일전에 오셨던 형님들 중에 또 이제 평탄화가 완벽하게 되는 차량 좀 소개 좀 해달라 그래가지고 저희가 또 좋은 차량이 나와서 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요, 전차주님이요 또 애지중지 타주시고요, 인성도 좋으신 분이 또 타시던 차량이라서 저에게는 각별한 애정이 가는 차량입니다. 자, 간단하게 먼저 스펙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2018년형이고요, 2017년 9월에 출고된 올뉴 카니발 7인승 리무진 차량이고요. 자, 뒤쪽에 또 이름이 하나 더 붙습니다. 매직 스페이스라는 차량입니다. 딜러도요, 제가 이 차량 아냐고 물어봤더니 진짜 열에 아홉은 잘 몰라요. 물론 10명에 10명도 모를 수도 있는 아주 희귀한 차량이고요. 전국 매물에 한 5대 정도 있나? 그 정도로 희귀한 매물입니다. 자, 캠핑을 가실 때도 차박을 하실 때도 너무나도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All New 카니발의 마지막 모델 2018년형 차량. 자, 전면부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상태는요, 깨끗해요. 크게 돌틈 현상 안 느껴지고 있고요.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썬팅 상태도 훌륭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앞쪽에 후드죠. 자, 본닛 부분도요, 큰 흠집 없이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앞쪽으로 헤드램프 상태도요, 백화 현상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반대쪽 역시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자, 범퍼 하단 부위도요, 대체적으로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줬어요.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만 있다라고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전방 센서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전면부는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자, 운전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운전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운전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도요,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이 차량은요, 보험 이력도 0원이고요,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타이어 tread는요, 와우, 거의 신품급 타이어 장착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9인치 크롬휠 적용되어 있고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중고차 구매하시다 보면 타이어 tread가 별로 안 남아있으면 또 교환하시려면 목돈 들어가잖아요. 19인치 타이어니까 제가 봤을 때 못해도 20만원 정도는 하거든요. 근데 네 짝 다 너무나도 좋은 tread를 가지고 있어서 목돈 들어갈 일 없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또 출고할 때 오일까지 교환해 드리니까요, 기름만 넣고 타시면 되는 차량입니다. 휀다 부분도요, 그냥 깔끔합니다. 자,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자, 앞도어 쪽도요, 와우, 깔끔합니다. 그냥 미세한 사용감 정도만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뒷도어 쪽 커터까지요, 따봉, 와우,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해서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아우, 제가 또 주행거리를 아까 빼먹었었네요. 자, 15만 킬로 정도 주행을 한 차량이지만, 와, 이 차가 어떻게 15만 킬로를 탔지? 할 정도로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차량 관리도 잘 해주신 게 느껴지는 차량입니다. 뒷타이어 tread 역시 90% 이상 남아 있고요. 휠 상태는 모서리 부분으로 주차 흠집이 조금 있네요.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카니발 7인승 리무진 차량이었고요. 자, 빠르게 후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2018년형 All New 카니발 7인승 리무진 차량 후면부에 왔습니다. 후면부 상태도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자, 카니발 리무진이라는 레터링도 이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자, 후면부 상태도요, 크게 흠잡을 곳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뒷대로등은요, 약간의 손상된 부분이 있어서 제가 이 부분은 교체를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대쪽 테일 램프 상태는요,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테일게이트는, 전동 테일게이트는 안 들어가 있습니다. 자, 오, 뒤에 트렁크 공간도요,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차주님이 또 이렇게 도어 쪽에다 붙이는 거 있잖아요. 요거 손상될까봐 또 기스 나지 말라고 요거 두 개가 들어있거든요. 요거는 구매하시면은 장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공간감은요 아주 끝장나는 차량이고요. 3열은 안쪽에 숨어 있습니다. 자, 이게 평탄화 매트만 하나 딱 깔면은 진짜로 누워서 잠자기가 <laughs> 너무나도 편한 차량이고요. 저희 형님들 중에 이렇게 평탄화가 잘 되는 차량을 찾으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근데 매물이 워낙 없다 보니까 소개해드리기가 좀 힘든 차량이고요. 정말로 전국에 한 5대 정도 있나 싶을 정도로 너무나도 귀한 차량이고요. 제가 이거 아까 보여드리긴 했지만 다시 한번 평탄화 되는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보시죠. 보셨나요? 자, 이렇게 매트만 하나 깔면은 자, 편안하게 주무실 수가 있고요. 이제 그 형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밤에 일이 늦게 끝나가지고 집에 들어가기가 좀 애매하대요. 그래가지고 차에서 주무시는 날이 많으시다고 하시는데, 그런 형님도 좋으실 것 같고요. 또 이제 차박이나 캠핑 가실 때 이게 의자가 있으면 짐 싣기 좀 불편하시잖아요. 그냥 막 때려 박으면 돼요. 그냥 막. <laughs> 자, 그러면 짐도 많이 실을 수 있는 차량이고요. 정말로 희귀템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보조석 측면부로 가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보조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보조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도요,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앞타이어 트레드는 아주 많이 남아 있습니다. 90% 이상 남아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휠 상태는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휀다 부분도 그냥 깔끔합니다. 자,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아우 약간 미세한, 자, 흠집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살짝 위쪽으로 붓터치 들어간 부분도 있고요. 자, 앞도어 쪽은요, 문콕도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자, 뒷도어 쪽도요, 오, 깔끔한데요. 자, 커터까지요. 외관 상태는요, 따봉? <laughs> 너무나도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하셨네요. 전차주님이 애지중지 타셨구나 라는 게 느껴지는 차량이고요. 이제 아파트 요새 주차장이 협소하다 보니까 문콕 당하기 일순데 모서리 쪽에 짱 박아 넣으실 수도 있고요. 자, 그만큼 신경 쓰시면서 주차까지도 해주신 차량인 것 같아요. 자, 뒷타이어 트레드 역시 90% 이상 남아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휠 상태는 모서리 부분으로 주차 흠집 사용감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외판 상태는요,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해 주신 차량입니다. 그리고 전차주님의 인성이 너무나도 좋으신 분이라서 기분까지 좋은 차량이고요. 매입을 가서도 아주 기분 좋게 매입해 올 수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그만큼 관리 상태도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는 차량이고요. 자, 저희가 항상 이쪽에서 성능 기록 보고지를 해드리잖아요. 성능 기록부 첫째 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장 쭉 보시게 되면 이 차량은요, 보험 이력도 0원인 차량이에요. 하지만 장기 렌트 이력은 있습니다. 자, 보험 이력도 0원, 그리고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두 번째 장 보여드려 볼게요. 두 번째 장 쭉 보시게 되면 이 차량은 엔진 미션 주부품에서 미세누유 없는 올양호 차량이고요. 또 저희가 가지고 와서 경정비까지 싹 봐놓은 차량이기 때문에 나가실 때는 또 오일까지 교환해서 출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냥 기름만 넣고 타시면 되는 차량입니다. 저 차님 기름도 많이 넣어 놓으셨어요. 실내 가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그러면 실내로 함께 이동해 보시죠. 함께 가시죠. 자, 이름처럼 매직스페이스, 아주 마술 같은 차량이죠. 자, 의자 젖히는 방법도 아주 간단합니다. 이 레버만 하나만 제껴주시면 돼요. 이렇게 레버만 한번 제껴주시면 간편하게 접을 수 있습니다. 평탄화가 가능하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실내로 탑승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올뉴 카니발, 자, 7인승 리무진 차량 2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2열 탑승했는데요. 담배 냄새도 전혀 안 나고 있고요. 자, 시트 상태, 와우, 시트도요 천연가죽 시트입니다. 브라운 시트고요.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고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쪽 시트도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착장감도 너무 좋아요. 여기 두툼하잖아요. 착장감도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야, 좋은데요? 자, 이쪽 시트 상태도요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좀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2구 컵홀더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sunshade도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공조장치 조작할 수 있습니다. 자, 스티커도 거의 막 안 띄워 놓으셨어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깨알같이 깨알같이 요 카본 해놨네. <laughs> 전반적으로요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신차처럼 완전 깨끗하다는 아니지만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해서요 엔진 사운드도 너무 좋고요. 실내 상태도 양호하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럼 빠르게 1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sunshade 있는 거 말씀드렸죠? 3열까지 sunshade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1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도어 트림 보여드리기 전에 여기 보시게 되면 차선 변경하실 때 편하게 하시라고 후측 반경보 들어가 있습니다. 자, 도어 트림 상태 한번 볼까요? 도어 트림 상태도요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이렇게 눈에 들어오는 게 뭐냐면 요 카본 재질로 이렇게 다 씌워 놓으셨네요. 자, 썬팅 상태도요 양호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고요. 자, 먼저 전동 사이드미러 상태 한번 볼게요. 전동 사이드미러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윈도우 한번 볼까요? 자, 윈도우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2열 한번 볼게요. 2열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운전석 시트 상태 해지거나 찢은 부분 없지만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천연 가죽 시트고요. 자, 전동 시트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추 받침도 잘 동작되고 있고요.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차체 자세 장치 들어가 있고요. 후측 반경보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실내로 탑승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실내 탑승을 했습니다. 자, 먼저 보조석 시트 상태 말씀드려볼게요. 보조석 시트 상태도요, 해지거나 찢은 부분 없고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실내로 탑승하시죠. 자, 실내에 탑승을 했고요. 와우, 실내 상태도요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네요.
먼저 이렇게 대시보드도 커버를 해 놓으셨고요. 오, 깔끔하게 잘 해놓으셨습니다. 안쪽으로 봤을 때 대시보드 상태도요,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디젤임에도 불구하고 핸들 떨림 없고요. 사운드도 아주 좋습니다. 자, 먼저 계기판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보여드리면 경고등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정확한 주행거리는 15만 3,333km를 정확하게 주행한 차량입니다. 기름도 많이 넣어주셨어요. <laughs> 476km를 주행할 수 있는 기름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스티어링 휠 상태도요, 와우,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어요. 거의 손에 땀이 별로 없으셨던 것 같아요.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오토 라이트 적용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미디어 장치를 조작하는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음성인식, 블루투스 가능하고요. 반대쪽으로는 크루즈 컨트롤을 조작하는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위쪽으로는 ECM 하이패스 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뒤쪽 투채널 블랙박스도 적용되어 있네요. 자, 정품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전체 메뉴 들어가시면은 폰 프로젝션 적용되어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어도 지원이 되고 있어서 요새는 이제 티맵이나 카카오 내비, 뭐 네이버 내비 많이 이용하시잖아요. 같이 연동하셔서 이용하시면은 또 편리하게 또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밑에 쪽 보시게 되면 미디어 장치를 조작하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자, 듀얼 오토 에어컨 적용되어 있습니다. 에어컨 히터도 잘 나오는 거 미리 확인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뒤쪽 리어 쪽 에어컨 공조 장치 조작하는 버튼이고요. 자, 밑에 쪽 보시게 되면 USB 포트, AUX 단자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All New 카니발의 마지막 모델이기 때문에 이 기어봉도 바뀌잖아요. 옛날 약간 동글동글한 건데 얘는 좀 그립감 좋은 걸로 바뀌었고요. 자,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볼게요. 후방 카메라 화질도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운전석 쪽 통풍 열선, 그리고 보조석은 열선만 적용되어 있네요. 핸들 열선, 그리고 에코 모드를 설정하는 버튼, 전방 센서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키도 이렇게 전차주님 잘 관리해 주셔가지고 키도 두 개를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자, 컵홀더 센터 fascia 부분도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이렇게 수납 공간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안쪽으로는 12V 시거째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넓은 수납 공간을 보여주고 있고요. 깨알같이 이렇게 기스 많이 나는 부분들은 이렇게 다 또 커버를 다 해놓으셨어요. 여기는 또 편하게 또 운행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커버도 해놓으셨고요. 전반적으로 아주 깔끔하게, 뭐 아주는 아니지만 그래도 연식 대비 주행거리에서요, 양호하게 잘 관리해 주신 차량이고요. 솔직히 엔진 미션 상태, 그리고 한번 주행을 제가 또 상품화하면서 계속 타고 다니잖아요. 했을 때 진짜 하체 잡음도 없이요, 와, 너무나도 좋아요. 그리고 전차주님의 인성이 느껴지는 차량이었습니다. 자, 이제 나가서 가성비 있는 가격 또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이제 가격을 오픈할 시간이 왔습니다. 와우, 전차주님의 애정이 느껴지는 All New 카니발 차량이었고요. 와, 정말로 전차주님의 인성 또한 너무나도 좋아서 가지고 오면서도 기분 좋았던 차량이었습니다. 흰색 바디를 가지고 있는 All New 카니발 차량. 자, 간단하게 스펙 정리하고요. 가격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2018년형이고요. 2017년 9월에 출고된 All New 카니발 2.2 디젤 리무진 매직스페이스 등급의 차량이었고요. 자, 안에가 실내가 평탄화 작업이 되는 아주 희귀한 차량이었죠. 자, 옆에 보이는 올뉴 카니발 차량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1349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타이어 트레드도요, 와우, 거의 신품급 타이어가 4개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또 소모품 교환하시려면 또 목돈 들어가는데 뭐 어찌됐든 간에 좋게 말하면은 80만원 정도는 먹고 들어가는 차량이었습니다. 자, 옆에 보이는 올뉴 카니발 차량 한번 문의해보고 싶다, 한번 운행해보고 싶다, 한번 구매해보고 싶다 하신다면 바로 위에 이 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끝난 거 아니죠? 빡! 소원성취, 빡! 만수무강, 빡! 만사형통. 부자돼서 킹카에서 차를 구매해 주시기를 거북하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